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혹시 고혈압이나 당뇨병으로 꾸준히 병원 다니고 계신가요? 저도 주변에서 많이 보는데 생각보다 약값이랑 진료비가 은근히 부담되더라고요. 매달 병원 가서 약 타고 검사받고 하다 보면 돈이 꽤 들어가죠. 그런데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칠월부터 정부에서 고혈압, 당뇨병 환자들에게 직접 지원금을 준다고 해요. 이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 이런 지원을 하게 된 걸까요? 사실 고혈압이나 당뇨병은 평생 관리가 필요한 병이잖아요. 약도 꾸준히 먹어야 하고 진료도 계속 받아야 하니까 치료비가 부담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자, 이런 취지로 이번 제도를 준비한 거예요. 정말 필요한 지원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고혈압이나 당뇨병 진단을 받은 분들이 대상이에요. 특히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고 계신 분, 그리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경우에 우선적으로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는 매달 병원 다니고 약도 계속 타고 있다 하시는 분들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해요. 혹시 내가 해당될 수도 있거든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원 내용은 간단히 말하면 약값 일부, 진료비 일부를 정부가 대신 도와주는 거예요. 병원 가서 진료받고 약 타면 본인 부담금이 있잖아요. 그중 일부를 정부가 지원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사람마다 지원받는 금액은 다를 수 있어요. 소득 수준이나 병원 방문 횟수, 약 복용량 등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부담을 덜어주는 거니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중요한데요. 온라인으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로그인하고 신청할 수 있어요. 컴퓨터 잘 다루시는 분들은 이게 제일 편하겠죠? 그런데 나는 인터넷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도 있거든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제도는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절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야 해요. 그리고 이미 다른 유사한 지원금을 받고 있다면 중복 지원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요즘 같은 시대에 병원비나 약값 아끼는 게 진짜 가계에 큰 도움이 되잖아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이라면 더욱 그렇고요. 혹시 내가 해당될까 고민하셨다면 지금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꼭 신청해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유익한 제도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